안녕하세요. 날아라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이죠. 제네시스 G90입니다. G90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차량 4대 준비했습니다. 2380만원부터 3080만원까지. 원래 대형 세단은 감가가 너무 심하죠. 그래서 지금 이럴 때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사륜 럭셔리 3.8 사륜 럭셔리 차량이고요. 2380만원입니다. 19년 최초 등록에 19만 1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갈색 차량입니다. 갈색 차량 5월 21일에 입고됐고요. 정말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우리나라 차량들 굉장히 잘 만들었고 또 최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20만 킬로, 30만 킬로가 넘어가더라도 소모품만 제때제때 교환해 준다면 충분히 오랫동안 더 잘 탈 수 있는 그런 기술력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도 잘 나가는 추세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커튼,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 그리고 차량 자체가 큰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 예방해 줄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좋은 옵션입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2열 송풍구, 그리고 walk-in 시트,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가성비 정말 좋죠. 옵션도 풍부하고 가성비도 좋은 차량, 타이어 휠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정비 이력, 내차 피해 이력 2회 있는데 2회에 200만원입니다. 2회 합쳐서 두 번에 합쳐서 200만원이면 한 번에 간단하게 간편하게 예를 들자면 한 번에 100만원, 30만원, 170만원 이럴 수도 있겠지만 간단한 예로 들어서 한 번에 100만원 정도 두 번 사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경미한 수리 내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가성비 좋고 옵션 풍부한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8 사륜 럭셔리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0원인 차량입니다. 2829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5만 3천 킬로, 검정색이고 7월 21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엔진룸, 전방 계기판 시인성 정말 좋고요. 15만 3,688km, 전방 센터페시아, 기어봉, 핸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정말 좋습니다. walk-in 시트, 그리고 2열 송풍구, 그리고 2열에서 열선이라든지 각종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공조기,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조수석까지 냉온풍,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전동 트렁크 정말 편리한 옵션이고요. 미쉐린 타이어, 고가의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특이사항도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8 럭셔리 차량이고요. 2,900만원입니다. 19년 최초 등록 15만 8천 킬로, 검정색 4월 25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2열 공간, 그리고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2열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 전동 트렁크, 타이어 휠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특이사항 운전석 쿼터 도장수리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3.8 사륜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세이프 6 6개월에 1만 킬로까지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3,080만원이고요. 19년 최초 등록에 11만 2천 킬로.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거리라고 생각합니다. 15,000에서 2만, 1년 평균 잡지만 2만 킬로 정도 잡는다면 굉장히 적당한 주행거리, 회색 그레이 색상입니다. 3월 20일에 입고됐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키 두 벌 있습니다. 실키로수 10만 2,567km고요.
베이지와 블랙 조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그리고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2열 열선, 운전자 보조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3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